우리 대학 때랑 완전 달라졌어.
달라. 완전 달라.
야, 노래
아니 그리고 멘트도 많이 늘었어. 멘트가 많이 늘었어.
야,
말도 못하던
안녕하세요. 안냐세요, 조은신입니다.
그래, 나 나 멘트 진짜 못했어.
조은신입니다.
많이 늘었어. 이비인후과 다녀야 돼.
이비인후과. 아 귀여워. 이비인후과.
야, 깻잎 향 죽인다.
아, 나 1등하고 본게는 먹는 것도 이쁘네.
뭔들 안 이쁘겠냐?
그러니까 눈 있으면 뭔들.
아, 저 유아 양 누구 닮았는데.
약간 박나래 씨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
진짜.
유아 씨 박나래 씨 느낌
있네.
근데 내가 연습 때 유아가 밥을 진짜 많이 차려줬어. 내가 힘드니까 집에 가면은 너무 늦고 내가 맨날 유아한테 유아 나 밥 좀 주라 갖고는 맨날 집 가서 밥 먹고.
엄마네, 엄마야. 서울에서 엄마야.
오늘 많이 먹어라.
그러네.
내가 1등 만들었어야. 내 밥 안 먹었으면 야 1등 못 했을 수도 있어. 너도 오디션 프로 나가면 우리 집 온나? 내가 밥 해줄란게. 우리 가인이 진짜 막 옛날에 행사 다니면 막 화장실에서 옷 갈아입고 진짜 혼자 짐 다 싣고 기차 타고 가갖고
옷 다 만들어 입고.
난 남해 그런데 혼자 갔다고 하는 거 진짜 맘 아파.
맞아, 그때 남해 삼천포 막 갖고 또 어디를 가면은 막 택시를 타고 가야 된다는 거야. 택시 막 3만 원 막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아, 돈도 없는데.
세지, 엄청 세지.
와, 3만 원 나한테 남는 거는 막 한 2, 3, 20만 원? 막 차비 막 빼고 이러면은.
많이 남았네. 많이 남았네. 많이 남았네.
네, 저희도 좀 많이 남아요.
한 2, 3만 원 진짜 맞아.
되게 재밌네요.
네.
친구들끼리 있어야 재밌어.
네.
많이 남았네. 많이 남았네. 그러니까 아니 나는 20만 원 갖고 갈 줄 알았거든. 차비 빼고.
차비 빼고 20만 원. 괜찮았네 그때도.
아, 근데 진짜 혼자 다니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남들은 차에서 대기했다가 추운 겨울에 따뜻한 데 대기했다가 나오는데 나는 천막 대기실이 있었어. 근데 그 천막에서 혼자 대기하는데 그때는 진짜 내 마음이 이상하더라고. 너무 서럽고.
맞아.
아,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좀 그래. 근데
몰라 그래 지금.
천막에서는 혼자 이렇게 구석지 앉아있는데 그때는 진짜 미치겠더라. 아, 내가 왜 괜히 이걸 해갖고.
내 사서 고생하나.
엄청 서럽고 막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는데 화장실에서 혼자 옷 갈아입는데 장애인용 화장실이 좀 넓잖아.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옷을 막 갈아입고 있어서 막 귀걸이도 막 하고 이제 좀 오래 걸리잖아. 근데 밖에 청소하는 아줌마가 하도 안 나오니까 좀 의심을 했나 봐. 그래서 막 문 두드리면서 막 나오라고. 그래서 이모 저 죄송한데 저 지금 여기 초대 가수인데 옷 갈아입고 있어요. 근데 이 말을 하는데 너무 그런 거야. 너무 창피하고 막 너무 초대 가수라고 왔는데 그때 진짜 민망하더라.
그럴 수 있죠.
대기실 하나 없어서.
그래, 맞아.
네, 코디도 없고 스타일리스트도 없고 매니저도 없고.
아유, 대견하다, 가인 씨.